좋습니다. 골프 잘 치는 다섯 가지 비결 중 네 번째 비결.
네, 네 번째.
네.
뭐라고 써있는지 한번 봐주세요.
쇼팅,
그렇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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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중요합니다.
퍼팅. 예, 예. 진짜 중요해요.
숏게임, 그 다음에 퍼팅.
예.
퍼팅은 영어로 한번 쓸게요. 퍼팅. 숏게임과 퍼팅.
근데 처음 시작했을 때는 이제 스윙 익히느라고 바쁘고 뭐 스윙 하나만 잘 돼도 기분 좋고 이랬는데 조금 조금씩 이제 실력이 나아지면서 숏게임이 엉벙덤벙 쳐서 될 게 아니더라고요.
네. 음. 네. 음, 음. 그러면 숏게임과 퍼팅을 어느 정도 수준에 오르지 않고는 절대 스코어가 좋을 수가 없어요.
예. 네.
왜 그러냐면, 이유를 들자면 스코어를 구성하는 요소를 보면 퍼팅이 한 몇 프로 될 것 같아요?
네.
얘가 한 사십 퍼센트 된다고. 사십 퍼센트.
그래 같거든요.
예.
예.
백 개 쳤으면 이 사람 퍼팅 사십 개 하고 온 거야. 볼 것도 없어. 볼 것도 없어. 내가 칠십 타를 쳤으면 퍼팅 한 서른 개에서 서른한 개 한 거야. 쓰리 언더, 포 언더 쳤으면 퍼팅을 스물여덟 개, 스물아홉 개 한 거야. 그러니까 내 스코어의 약 사십 퍼센트는 퍼팅이다. 그 다음에 숏게임은 이건 어떻게 보면 초보자한테 더 중요해. 왜 그러냐면 초보자는 regular on을 하는 경우가 드물거든.
그렇죠.
어, on을 못 시킨다고.
맞아요.
그러니까 어떤 때 보면 매홀 숏게임을 해야 돼. 매홀.
매번.
열여덟 번 숏게임 해야 돼. 근데 열여덟 번만 하냐고. 또 털푸덕대.
그러네. 네.
그럼 한 번 더 해야 돼.
내 채를 치지 마지.
어, 무채를 쓸듯이. 계속 잘라가는 거야.
맞아요.
그러면 한 홀에서 숏게임 세 번씩 하는 경우도 생겨. 그래서 얘가 최소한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차지한다.
음.
그러니까 이 두 개를 합치면 근 내 스코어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애.
음.
얘를 통하지 않고는 절대 골프를 잘 칠 수 없다.
제 주변에 육십 대 여성 골퍼 언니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음. 음.
뭐 아무리 기운이 좋다 하셔도 드라이버는 제가 좀 적게 나가는 게 아니어서, 예.
음. 아, 아니, 많이 나가지.
그래서 처음에는 아, 어, 자신감에 내가 막 치고 어, 화이팅!
어.
뭐 잘난 척하고 막 가는데 어프로치에서 저는 그렇게 막 경기 내지는 어, 뭐 이렇게 막 집중적으로 안 하고 그냥 나가는 게 좋고 이랬었거든요.
그렇지. 음. 대충. 음.
근데 이분들은 컴퓨터야.
음.
알파고야.
음.
입력만 하면 어프로치랑 퍼터가 예술인 거예요.
예술인 거지.
그때부터 내가 어프로치 연습 처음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런 사람들은 무너져야 구십 개야.
네.
그죠?
아, 구십도 안 가요. 예, 예.
구십도 안 가. 그럼 엄청 잘 치는 거지.
진짜 잘 치시더라고요.
음. 근데 제가 세계적인 선수들은 과연 얼만큼 칠까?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네.
자, 우리가 티비를 볼 때 final round를 보잖아요.
네.
더군다나 우승 선수를 중심으로 해서 보잖아. 뭐 이십 명을 본다고 그래. 그러면 그 이십 명은 어떤 사람이냐면 골프를 세계에서 가장 잘 치기도 하거니와 오늘 마침 제일 잘 치고 있는 애들이야. 어, 오늘 전 세계에서 가장 공을 잘 치는 애들이라고. 그 한 이십 명이 여자고 남자고.
네.
근데 걔네들이 매일 regular on을 할까? 파쓰리에서 one on, 파포에서 two on, 파파이브에서 three on 다 할까?
네. 음.
걔네들이, 걔네들이라고 안 되지.
음. 선수들이
존중해야 되니까. 선수들이 약 남자는 칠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여기다 써드릴까?
그린 적중률이
예, 칠십오 퍼센트. 이 정도를 regular on 하는 거예요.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음. 어프로치를 또 사용되죠.
이십 퍼센트는 그린에 못 올린 거야.
음.
이걸 그린에 올려서 퍼팅을 하는 거야.
네.
여자는 좀 높아요.
네.
여자는 팔십 대 초반 정도 돼요. 어, 여자들이 regular on을 더 잘해.
음.
남자보다.
꼬박꼬박.
어. 그러면서 언더 쳐요, 오버 쳐요?
어.
언더 친다고. 그 얘기 뭐냐면 숏게임, 그린에 적중하지 못하더라도 숏게임과 퍼팅의 우월성으로 파를 잡아내는 거야.
음.
세이브를 하는 거지.
그래서 이게 퍼팅 잘해서 버디하는 느낌보다 칩 버디.
음. 그런 건 또 운도 따라줘야 돼.
칩이 어, 이럴 때 막 체력 선수들 있잖아요.
짜릿짜릿하지. 짜릿짜릿하지.
맞아요.
그 미셸이 알죠?
알죠?
미셸이.
네.
미셸이가 남자 대회도 나갔잖아.
나,
드라이버 한 삼백 야드씩 치잖아. 근데 결국은 우승권에서 멀어졌잖아요.
음.
박인비하고 예를 들자면 박인비는 퍼팅 숫자가 한 라운드에 보통 몇 개 해요?
네.
스물여덟 개 정도 한다고.
음.
스물여덟 개.
네.
미셸이는 서른한 개 정도 한다고.
퍼팅 못해요.
퍼트에서. 여기서 세 타 차이 나는 거야.
네.
이게 사 라운드면
아, 이렇게
미셸이는 박인비에 비해서 퍼팅에서 약 열 타 정도를 뒤지고 가는 거예요. 그걸 샷으로 커버하려니까 굉장히 괴로운 거지.
커버에 커버예요.
커버.
네네.
어. 굉장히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결국 미셸이가 나중에는 별 모양을 다 갖추잖아. 막 구십 도 꺾어서 막 퍼팅하고. 어.
이거 있어요.
그 자기가 생각할 때는 그런 거야. 내가 키가 크니까 공이 내 눈높이에서 너무 멀리 있으니까 가까이 한번 붙어본 거야. 그렇다고 그래서 탁월한 성적을 내지는 못했죠.
다시 허리 폈죠, 이제?
허리 폈죠. 그래서 아, 이 퍼팅은 얘기할 것도 없고 이 숏게임을 정복하지 않고는 스코어에는 크게 도움이 안 된다.
어허. 음.
그리고 골프를 잘 친다는 게 뭐예요? 여기 잘 친다.
잘 친다.
스코어가 그렇지.
적다.
음. 그래서 스코어를 줄이는 첩경은 음. 사실은 장타에도 있지만 숏게임과 퍼팅에 있다.
네. 음, 음.
그래서 연습량을 어떻게 돼요?
많이 해야겠어요.
육십 퍼센트 정도는, 그럼 육십 퍼센트 정도는 얘한테 신경을 쓰다 보면 스코어는 굉장히 향상된다.
그래서 처음에 연습장 갔을 때 프로님께서 꼭 짧은 채로 어프로치 먼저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하다가 또 끝나기 전에도 어프로치를 해라 한 이유가 다 있었는데.
음, 맞아. 그러니까. 네네. 그러면
어우, 근데 드라이버만 잡는 거야.
그거는 좀, 음, 아니, 운동량에는 좋을 수 있겠지.
뭐가 그냥 뻥뻥 나가면 그냥 기분이 좋고 속이 시원해.
운동량에는. 그러나 그렇게 효율적이지 못하다.
음.
어떤 사람은요, 이거 좀 지워볼까요?
네. 네. 어, 굉장히 수동적이네요.
아, 아, 이거 화끈해. 잘 닦여. 제가 팁 하나 드릴게.
제가 닦을게요, 이거. 음.
음, 제가 자칭 퍼팅의 전문가 아닙니까?
그렇죠.
네, 퍼팅에 대한 책도 썼고, 음. 퍼팅을 어떤 사람이 그래.
네.
내 발폭이 칠십육 센티미터야. 이 사람은, 어? 칠십육 센티미터야.
네.
그걸 잰 거야.
아,
그리고서 이 사람이 공한테 갔다 와 본 거야.
응.
그랬더니 열세 발자국이야.
어, 아무튼 계산해.
그러면 이 사람은 얼마 퍼팅해야 돼?
어, 잠깐만.
십삼 곱하기 칠십육.
삼십, 네. 음.
얼마예요?
어, 음.
모르겠지, 나도.
나도 몰라.
어, 십삼 곱하기 칠십.
십삼은. 네.
그래가지고 계산해. 그러고서 치는 게 과연 효율적이냐 이거지. 그러지 말고 이 방법을 한번 써보세요.
네.
거리 단위를 미터, 센치 이거 없애버려.
어.
그냥 발자국으로 해버려.
아, 몇 발일 때 얼만큼?
아, 내가 열 발자국이야. 그러면 열 발자국 퍼팅을 그냥 익히면 되는 거야. 아, 그 다음에 이 정확한 미터나 센치가 왜 불필요한 경우가 있냐면, 우리 스팀프 미터라고 그래가지고 그린 빠르기 있죠.
네. 음. 네.
어디는 그린이 어마어마하게 빨라. 막 삼 점 영, 삼 점 일이야. 어디는 갔더니 이 점 이에서 이 점 삼이야. 그럴 때 거리나 거리에서 그 미터나 센치가 무슨 의미가 있어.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빠른 그린에 가서 뭐 일곱 발자국이든 다섯 발자국이든 한번 쳐보는 거야.
네. 네.
그러면, 어, 저절로 몸에서 피드백이 나와서 어느 정도 세팅이 되는 것 같아. 아, 이 정도가 한 일곱 발자국 되는구나.
아하.
그 감을 빨리 찾는 거지.
음.
그리고서 발자국에 적용을 시켜서 퍼팅을 하다 보면, 어, 거리감이 좀 생기지 않나.
그래서 골프장 가면은 첫 홀 가기 전에 크게 연습이 있는 이유가 있는 거죠.
음. 연습 그린. 네네네네. 네네네.
음.
그래서 그 좋은 골프장은 그 연습 그린과 실제 그린에 그 우리가 스티프 미터로 하는 단위가 있어.
음.
그린 빠르기 단위.
네.
그걸 좀 맞춰놓는 골프장이 좋은 골프장이에요. 연습 그린은 느리게 하고 실제 그린이 빠르면, 어, 그런 경우는 연습 그린에서 연습해서 오히려 방해된다는 사람도 있거든.
어, 그런 경우도 있어. 안 하면 못할 때 많죠.
그렇지, 그렇지.
예.
그래서 한 한두 홀 내에 그린 빠르기를 빨리 체크를 해야 된다.
음,
그래서 발자국 단위로 해라.
음, 아셨어요.
어, 네네네.
발자국. 이런 거 이제 안 해도 되죠.
안 해도 돼. 계산기 가지고 다녀야 돼.
근데 그래서 이게 얘기가 좀 길어지는데 일해다가 몇 밤에 줄었잖아.
음, 음. 음, 어, 어,
그게 보통 이 점 육칠이 저 일이에요.
음, 뭐, 레귤러 하죠.
예, 그다음에 뭐 팔, 구 되면 요렇게 계산해.
어. 음.
어머, 어머, 세상에 느리다, 느리다. 이 점 삼사 뭐 이런 데를 갔는데, 어, 여기 또 어떻게 계산을 해야지? 그거는 일 점 이로 하나?
아우, 계산도 안 돼.
어, 나 진짜, 나 진짜 어렵게 골프 친다?
어, 어려웠어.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점 이삼을 만났어.
음, 네. 네.
그럴 때 한 일곱 발자국을 해보는 거야. 열 발자국이나.
음.
딱 쳐보면, 야, 이 정도구나.
아, 얼마큼 더 해야 되지.
아, 라는 감이지. 근데 말로는 쉽지만 그걸 찾아내기는 굉장히 어렵죠. 제가 이 한자를 한번 써볼게요. 이거. 이거.
이거 뭐지? 이룰성자인가?
감.
아, 밑에 실자 있어.
감. 음.
응.
아, 우리가 퍼팅을 감으로 해라, 감으로 해라 이런 얘기 있잖아요. 감은 어디서 나오냐면 끊임없는 연습 속에서 생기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감이 어디 있어, 내가. 감이 없지.
맞아요.
수없는 반복 시행 속에서 느끼는 자기만의 필링. 이게 감이거든.
음, 음, 네,
근데 퍼팅을 못하는 사람은 어, 잘하는 사람과 구분 짓는 방법이 있는데 뭐겠어요?
네.
어떤 사람이 퍼팅을 잘할까? 어떤 사람이 못하고?
음. 많이 해본 사람이 잘하는.
그럼 연습을 해본 사람은 퍼팅을 잘해. 연습을 못한 사람은 퍼팅을 못해. 그 다음에 라인 읽는 거다 하나만 얘기하고 이거 넘어갈게.
네.
퍼팅에 대해서. 라인 누가 읽어요?
캐디 언니가.
그렇지. 그러면 누가 늘을까?
누가 들어? 내가 들어.
누가 실력이 느냐고.
아, 캐디 언니.
라인 읽는 법이. 캐디만 느는 거야. 캐디만. 특히 여성분들 중에 정말 자기는 스트로크 기계야.
음. 놔주면 때리고.
캐디 언니가 공 닦고 막 방향까지 맞춰주고, 그럼 얼만큼 세기로 쳐야 돼?
음,
그걸 캐디가 어떻게 알아?
음.
그걸 다 확인하고 본인은 스트로크만 하는 거야. 그런 사람은 그린 읽는 법이 전혀 향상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네네.
더, 더, 더.
그래서 그린은 물론 캐디의 도움을 받기는 하지만 최종 결정은 내가 하고 자꾸 읽으려는 노력을 해야 돼.
음,
그래야 내가 성장하지. 캐디한테만 맡겨놓으면 캐디만 계속 느는 거야. 그린 잘 읽는 거야. 나는 그대로고. 그래서 어, 중요한 팁 하나 드린다면 라인을 반드시 내가 읽는 습관을 가져라.
맞습니다. 네. 음.
그래야 내가 늘지.
제가 안 내는 이유도 그건 것 같아요. 같은 동반자 언니가 그러니까 네 정도 치면은 좀 네가 나와라 이랬어.
음, 맞아. 자기가 놔야 돼.
알겠어.
그리고 그 유능한 캐디들은 한두 홀 돌면 알아. 저 사람의 퍼팅 실력을. 그래서 저 사람이 퍼팅을 하는 게 만만치 않다.
응,
예사롭지 않다. 그러면 바로 먹통으로 놔.
안 나.
라인 안 맞춰.
그리고 손대지 마요 라고 하더라고.
음.
그게 그렇게 부럽다.
손, 손님이?
아니, 그러니까 보통 내가 놓겠습니다라고 어, 하지 말라고.
그렇지, 그렇지. 어, 맞아. 저도 퍼팅을 다른 거에 비해서는 잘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놓는 경우가 뭐 한 구십 퍼센트 되고, 정 애매할 때는 캐디의 조언을 참고만 해요.
네. 음,
왼쪽이 있어 보이는데 뭐 이런 식으로 확인만 해요.
저는 캐디가 구십 놓고 제가 구십.
음, 본인이 십. 네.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마세요. 네.
너무 의존적이야, 나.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골프를 잘
스코어에 미치는 영향이 십육 퍼센트라는 데이터가 있어요. 십육 퍼센트.
적지 않은 숫자예요.
그러면 백 타면 열여섯 타인데 뭐라 그러지?
아, 네. 붓을 가리니?
명필이 북달이니 아무거나 잘 치는 거지?
응. 응.
이렇게 얘기한다.
그 연습장.